오늘은 하나님의 구출계획 제육 과 구속자 하나님께 맞서다 이런 제목으로 출애굽기 삼십이 장 일 절에서 십사 절 중에서 일 절에서 육 절까지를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모세가 이 처음 떨기나무 어, 불꽃 속에서 이렇게 불은 붙었는데 타지 않는 그 떨기나무 가운데 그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났던 어, 그 시내산, 시내산이 오늘의 이 역사가 펼쳐지는 곳입니다. 그리고 이곳은 어, 오늘 이 삼십이 장인데 그 앞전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나님이 십계명 말씀을 주셨고 또 그리고 성막, 그 십계명과 성막을 어떻게 지어야 될지를 말씀해 주신 그리고 율법을 주신 그 사건 다음에 이렇게 나오는 본문이 삼십이 장입니다. 그래서 어, 어떻게 보면 이 이십오 장부터 시작해서 쭉 삼십이 장 지금 오늘 본문까지는 어떻게 보면 이스라엘을 하나님이 출애굽시키시고 어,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백, 하나님이 되시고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그 언약을 맺고 어, 아주 이렇게 거룩하고 영광스러운 그런 어, 순간이 펼쳐지고 있는 그런 어, 상황에서 일어난 사건입니다. 그런데 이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아주 그 남녀가 만나서 그렇게 이 언약을 맺는 것도 굉장히 어, 영광스럽고 어, 소중한 순간인데 하물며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이 그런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되시는 그런 언약을 맺는 그런 어, 이 자리의 연장선상에서 참으로 놀랍고도 어, 충격적인 어, 아주 슬픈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어떤 사건인가 하면 방금 읽으신 것처럼 그, 어, 모세가 어, 하나님께 그런 십계명과 율법의 말씀을 받기 위해 시내산에 올라가 있는 동안 그 기간을 참지 못한 어, 백성과 아론이 이렇게 합작해서 그 금송아지 우상을 만든 것입니다. 그리고 그 금송아지 우상을 만들어 놓고는 어, 이것이 어, 하나님이라고, 여호와 하나님이라고 어, 하면서 어, 그 앞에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고 이렇게 이 잔치를, 어, 축제를 벌이고 있는 그런 장면입니다. 그야말로 어, 그 하나님과의 언약식이 펼쳐지고 있는 그 자리에서 배약하는 역사가 일어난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어, 참 충격적이라고 할 수 있는데 어떻게 이스라엘은 어, 저 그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 우리 지난주에 살펴본 것은 반석에서 물을 내셔서 이스라엘 백성을 먹이시는 장면을 우리가 보았고 또, 어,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그 이 장에서는 이십오 장, 출애굽기 이십오 장에서는 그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이 언약을 맺었던 그런 사건이 있었어요. 그렇다면, 그런데 그런 어떤 하나님의 영광스럽고 또 하나님과 엄중한 아주 이렇게 소중한 언약을 맺는 그런 자리에서 오히려 그 큰 은혜를 받는 자리에서 배신을 하고 하나님 앞에 우상을 만들고 섬기는 그런 죄를 범하게 된 것일까요? 이스라엘이 이렇게 중요한 자리에서 참 이렇게 넘어지고 또 범죄하고 우상을 섬기는 이런 모습을 보면서 그 이유를 곰곰 생각해 보면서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이 은혜와 영광을 받은 자로서 이렇게 곁길로 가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잘 섬기는 백성이 될 수 있을지를 이스라엘의 백성의 이 모습을 통해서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이런 중요한 자리에서 우상숭배의 죄를 범한 이유는 첫 번째로는 그들의 어, 마음의 문제입니다. 어, 하나님의 은혜를 이스라엘은 넘치게 받았습니다. 그런데 이 은혜를 넘치게 받았는데 이스라엘의 고질적인 문제는 뭐였느냐면 그 은혜를 당연한 것으로 여겼다는 거예요. 어, 하나님이 우리를 어, 먹여주셔야 되고 하나님이 우리를 물도 주셔야 되고 하나님이 당연히 해주셔야 된다는 식으로 생각을 하면서 이 사람들이 계속해서 마음에 하나님에 대해서 감사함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당연히 주셔야 되고 우리는 당연히 받는다 이런 생각을 한 것이죠. 그래서 사도행전 칠 장 삼십팔 절 삼십구 절에 보면 스데반 설교인데요. 스데반이 설교하면서 이때 이스라엘의 문제가 뭔가 이렇게 표현을 이렇게 합니다. 사도행전 칠 장 삼십팔 절에 보면 우리 조상들이 모세에게 복종하지 아니하고자 하여 거절하며 그 마음이 도리어 애굽으로 향하여. 이 사람들의 마음이 어디에 있었느냐면은 이 마음이 하나님께로 향한 것이 아니라 애굽으로, 그 애굽으로 향해 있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애굽은 성경에서 세상을 상징하는데 세상에서 그 어떤 먹고 먹고 마시고 즐겼던 그런 것들을 그리워하면서 하나님의 그 구원의 은혜를 어 이렇게 기뻐하기보다는 어 그 애굽에서 마셨던 어 이런 술과 애굽에서 먹었던 그 기름진 음식과 애굽에서 참 이렇게 놀았던 그 유흥들을 생각하면서 이렇게 생각하고 애굽에 있을 때가 좋았다. 애굽에 있을 때가 좋았다 하면서 하나님이 주시는 그 은혜들을 아주 불평 원망하는 것이 이 사람들의 어, 이스라엘 백성의 문제였습니다. 그래서 어, 이 사람들이 이 참 하나님의 그 은혜를 당연한 것으로 여기, 여기고 하나님께 감사할 줄 모르는 그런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이런 애굽에 대한 그런 이 미련 때문에 그렇다 할 수 있습니다. 어, 그렇습니다. 그래서 결국 이 사람들은 그런 평소에도 하나님에 대해서 불평과 원망이 많았고 그러다가 어, 참 감사할 줄 모르는 그런 마음이 있다 보니 이 모세의 부재가 좀 길어지니까 그 모세의 부재를 틈타서 아주 이렇게 노골적으로 우상을 만들고 섬기게 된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생각해 볼 때 우리는 우상숭배 이러면은 오늘 본문에서 보는 것처럼 어떻게 생각하느냐 하면은 금송아지나 금송아지 모양을 만들어 놓고 또 바알과 아세라상을 만들어 놓고 거기에 절하는 것이 우상 숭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냥 막 돈을 앞에 놓고 돈 앞에 절하는 게 우상 숭배라고 생각을 하는데 맞습니다. 그건 결과이긴 한데 그러나 그 우상을 섬기게 되기 전에는 뭐가 있느냐 하면 마음이 세상을 향해 가는 것이 있다. 마음이 하나님께로 안 가고 세상을 향해 가고 또 마음이 감사하기보다 불평하는 그런 마음의 우상의 자리가 생긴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참 이, 어, 이런 우, 우상의 숭배를 하는 그 이스라엘의 잘못을 반복하지 않으려면 우리가 이 우리의 마음을 주께로 향할 수 있도록 주님께로 이렇게 우리의 마음을 향하고 주님의 은혜에 감사하고 기뻐하는 그런 우리의 마음이 되도록 우리가 우리의 마음을 잘 지켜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 이 마음을 어떻게 잘 지켜야 되겠습니까? 그것은 주님의 하시는 일을 잘 알아갈 때에 우리가 그 주님의 일을 어, 알게 될 때에 그분을 높일 수 있고 그분을 찬양할 수 있고 그분을 어, 이렇게 섬길 수가 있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하나님을 알아가는 일에 힘써야 됩니다. 어, 하나님을 알아가는 일에 힘쓰고 하나님을 알아가다 보면 하나님을 알아가는 속에서 내 마음이 하나님께 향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이스라엘의 실패는 어, 우상 숭배를 하게 된 이유는 바로 이런 이스라엘이 그, 그 마음이 세상을 향해 있었기 때문에 그렇고 여호와께로 향하여 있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이 우상 숭배의 궤를 지은 이유는 예배에 대한 잘못된 예배에 대한 생각들 때문입니다. 사실 어, 우리가 이제 오늘 본문에서 이스라엘 우상 숭배를 어, 했던 사건을 우리는 다루고 있다고 우리는 본문을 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정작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 우리의 생각에 동의하지 않을 거예요. 자신들은 자신들이 우상을 숭배한다고 생각하지 않았어요. 왜 그런가 하면 여기 삼십이 장 사 절에 보면 이 사람들은 그 송아지 형상을 만들었는데 뭐라고 하느냐면은 애굽 땅에서 우리를 인도하여 낸 우리의 신이다. 아론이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하고 있는 장면인데 어, 너희, 이것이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너희의 신이다. 그러니까 그들은 지금 누구를 섬기고 있느냐면은 어, 하나님을 섬기는, 구원하신 하나님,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을 섬기고 있다고 하고, 그래서 오 절에도 보면 이 우상을 만들어 놓고 이제 그 다음 날을 뭐라고 선포하냐면 여호와의 절일이다, 명절 지킬 일이다. 그러니까 여호와를 자신들은 섬긴다고 생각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육 절에 보면 이들이 그 우상 앞에서 제사를 드리는데 뭐냐면은 어, 여호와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예요. 번제와 화목제. 그러니까 결국 이 사람들은 어, 뭘 섬기고 있냐면 금송아지 우상을 섬기고 있는 것이 아니라, 눈으로는 금송아지 우상을 보고 있지만 자신들은 여호와 하나님을, 여호와 하나님의 절기를 지키고 여호와 하나님의 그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고 있고 여호와 하나님의 그 어떤 백성으로서 예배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은 자신들이 우상숭배를 하고 있다고 생각하지 않았다는 것이죠. 그런 면에서 보면 어, 우리는, 우리가 볼 때는 이 사람들이 우상숭배를 하고 있는 것인데 본인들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데 어, 이들의 예배가 어떤 점에서 명백한 우상숭배인가 하면은 이들은 어, 하나님의 영이신 하나님의 영이신 하나님을 그 하나님이 주신 말씀대로 예배하지 않고 어, 자기들에게 익숙하고 어, 자기들이 선호하는 애굽의 방식, 애굽에서 오래 살았잖아요. 애굽에서 애굽의 방식으로 이 우상을 만들 때 뭐라고 하냐, 우리를 위하여, 우리를 위하여 어, 그 우상을 만들고 또 그래서 자기들을 기쁘게 하기 위해서 어, 그 대상을 만들어 놓고 그 대상 앞에서 어, 이렇게 즐기고 있는 이런 모습이죠. 어, 진정한 그 하나님을 섬기는 예배는 어, 자기 사람이 원하는 대로 사람을 위해서 드리는 예배가 아니고 하나님이 주신 말씀에 기초해서 그 하나님의 뜻을 또 하나님을 높이는 그런 예배가 진정한 예배인데, 지금 이 어, 아론과 그 어, 이스라엘 백성의 예배는 자기를 위해 신을 만들어 놓고 자기들을 기쁘게 하기 위한 장치로 어, 그 금송아지 우상을 섬기고 있는. 그래서 그 겉으로는 아, 아주 이렇게 하나님을 섬기고 있는 것 같지만 실제로는 자기 만족을 위해서 그 우상을 만들어 놓고 자기들의 필요를 채워주도록 그 우상을 어, 이렇게 섬기고 있는 것을 볼 때에 이거는 어, 우상숭배라는 것이죠. 이 점에서도 우리도 우리의 예배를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의 예배가 어, 우리를 위한, 나를 위한, 나의 어, 눈의 만족을 위한, 나의 느낌을 만족시키기 위한 그런 예배는 아닌지 어, 이렇게 돌아봐야 됩니다. 코로나 이후에 많은 어, 교회의 예배들이 어, 참 아주 이렇게 그 flexible하게 유연성이 있게 예배를 드린다고 하면서 예배 형식이나 예배 시간이나 예배의 방식이 많이 바뀌고 있습니다. 필요한 부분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그 예배가 서비스로, 사람들을 위한 완전한 서비스가 되어가고 하나님을 사람들이 예배하는 그런 자리이기보다는 사람들의 기호를 따라가는 그런 예배들이 참 많, 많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예배의 가장 그 기본적인 정신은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을 위하여 하나님의, 하나님의 뜻을 순종하기 위해서 뜻을 알고 그 뜻에 순종하고자 결단하는 그런 자리로서 예배가 되어야 되는데, 그것이 아니라 나를 기쁘게 하고 내가 은혜 받고 내가 어, 참 이렇게 기쁨을 누리는 거기에 초점이 맞추어져 있지 않은지 우리가 이렇게 우리 자신을 돌아볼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는 예배 시간마다 그 하나님의 그 찬양하면서 하나님 앞에 어, 말씀 들으면서 하나님의 백성들과 교제하면서 내가 하나님을 높이고 있는가, 어, 그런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을 높이고 있고 하나님 앞에서 내 삶이 조정되고 있는가, 하나님께 맞추면서 초점 맞추어지면서 그렇지 못한 부분들을 이렇게 조정하는 그런 자리로서 나는 하나님을 섬기는 예배를 드리고 있는지를 곰곰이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렇지 않다면 하나님이 내게 예배의 은혜를 주시는 자리로서 예배를 드린다면 그거는 큰 이 이스라엘 백성의 실패를 반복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아, 세 번째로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의 어, 이런 문제는 뭐냐면은 어, 이들이 이 우상을 섬기게 된 문제는 하나님을 신뢰하지 어, 못하는 데서 오는 문제였습니다. 어, 앞에서도 말씀드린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이 어, 우상을 만들고자 하는 동기는 자신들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모세가 어찌 되었는지 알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예, 그래서 그들은 모세가 시내산에 올라갔는데도 여러 날 동안 이렇게 내려오지 않으니까 그 모세의 빈자리를 어, 이렇게 그냥 둘 수가 없으니까 어, 그 모세를 대신할 그 금송아지 우상을 만들게 되었던 것이죠. 이, 그, 그런 마음 뒤에는 뭐가 있는 거예요? 어, 그 모세를 부르시고 그 모세와 지금 모세가 지금 시내산에 올라가가지고 여러 날째 내려오지 않는데, 그러면 여러 날째 올라오지 내려오지 않고 있기 때문에 그 존재가 영원히 안 내려올 것이라고 생각하는 그 마음은, 그래서 금송아지를 만들어 모세를 대신하려고 하는 그런 마음은 그 모세를 산 위로 부르신 여호와에 대한 신뢰가 없기 때문에, 여호와께서 부르셨으니 여호와께서 돌려보내실 것이다 하는 그런 하나님에 대한 신뢰가 없고, 또 하나님에 대한 신뢰가 없다 보니 그 모세의 그런 길어지는 주제에 대해서 받아들이지 못하고 대체하려고 하는 그런 어, 마음이 있는 것이잖아요. 그래서 여기에서 보면 이 모세를 의지하고 어, 참 그 모세를 의지하고 따르면서도 정작 하나님에 대해서는 신뢰하지 못하고 하나님을 끝까지 의지하지 못하고 있는 이스라엘의 모습이 이 속에 드러나고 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도 어, 참 하나님보다 눈에 보이는 사람을 더 의지하기 쉽고 또 그렇습니다. 어, 그래서 여러분 이 신앙이란 무엇이냐? 신앙이란 무엇인가 하면은 결국은 어, 눈에 보이는 것으로 살 것인지 아니면은 어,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살 것인지 이것을 끊임없이 선택해가는 것이 신앙의 본질입니다. 어, 여러분 아담과 하와는 어땠습니까? 아담과 하와는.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보다 눈에 보기에 좋은 대로 사는 것을 선택했죠. 그래서 어, 보암직, 먹음직, 어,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하다고 생각을 하고 그 하나님이 명하신 어, 먹지 말라고 명하신 선악과를 먹지 않습니까? 하나님 눈에 보이는 것을 더 이렇게 신뢰하고 하나님을 덜 신뢰했던 것이 그들의 문제였습니다. 또 노아 홍수 직전에 하나님의 아들들의 문제가 무엇이었습니까? 하나님의 아들들의 문제는 눈에 보기 좋은 대로 어, 그 여자를 자기 아내로 삼는 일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어, 거기에서도 보면 눈에 보기 좋은 대로 살 것인지 아니면 하나님의 뜻대로 살 것인지를 놓고 고민할 때에 눈에 보기 좋은 대로 선택함으로써 이 홍수 심판의 어떤 시초가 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지 않습니까? 또 아브라함과 함께 믿음의 길을 나섰던 롯은 어떻습니까? 그들이 어, 소유가 많아져서 다투게 되었을 때에 어, 아브라함이 선택권을 주잖아요, 롯에게. 그럴 때 롯이 눈에 보기 좋은 대로 요단 온 들녘을 택하고 이렇게 거기로 장막을 옮겼다가 나중에는 소돔과 고모라로 치달아 가게 되어서 결과적으로 부끄러움과 수치의 조상이 되고 맙니다. 어, 쭉 말씀드린 것처럼 이런 여러 경우에서 보는 것처럼 신앙의 보인 본질은 무엇이냐면 눈에 보기 좋은 대로 살 것인가 아니면 믿음으로 하나님 말씀을 어, 믿으며 살 것인가 이런 생각을 하는 것이죠. 그래서 바울은 여기에 대해서 이렇게 결론을 이렇게 내었습니다. 뭐라고 했냐면 고린도후서 사 장 십팔 절에 보니까 어, 우리가 주목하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요 보이지 않는 것이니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합니다. 여기 보면 보이는 것은 잠깐이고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하다. 그렇습니다. 우리 눈에 보이는 것 중에 이렇게 영원한 것은 없어요. 눈에 보이는 그, 어, 그 소돔과 고모라, 그 롯이, 롯이 선택했던 그, 어, 요단 온 들녘, 물이 많아서 에덴 동산 같았던 요단 들녘이었지만 지금은 다 사라지고 없잖아요. 그리고 그 노아의 아들들이 좋아라 했던 그 모든 것들이 결국은 다 사라지고, 어, 나중에는 홍수 심판 후에 깨끗이 없어지고 많은 것들인데 사람들은 이 본질을 본다는 거죠. 사람, 눈에 보이는 것이, 어, 영원할 것처럼 생각하는데 눈에 보이는 것은 잠깐이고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하다. 이렇게 말을 하면서 우리 고린도후서 오 장 칠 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이는 우리가 믿음으로 행하고 보는 것으로 행하지 아니함이로라.
우리가 믿음으로 행하고 보는 것으로 행하지 아니함이로다.
예, 여기에 보니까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냐면 믿음으로 행해야 된다. 보는 것으로 행하지 아니하고. 그래서 여러분 기도할 때 눈을 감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어찌 보면 눈에 보이는 대로 살지 않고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살겠습니다 라는 고백으로서 우리가 눈을 감고 기도를 하는 거죠. 그래서 그런 의미에서 우리 어, 부르심의 가족들이 눈에 보이는 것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이 모세라 할지라도 그것이 어떤 어, 내가 정말 신뢰하는 대상이라 할지라도 또 아니 어, 어떤 뭔가를 줄 것 같은 그런 세상에 어떤 멋진 것이라 할지라도 그런 것이 아니라 그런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더 의지할 수 있는 그런 마음을 가질 때에 이스라엘 백성처럼 어, 누군가가 보이지 않는다고 해서 그것에 대해서 모세가 보이지 않는다고 해서 금송아지 우상을 만들어 놓고 그것을 의지하고 예배하는 일은 벌어지지 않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할 수 있는 대로 참 이 기도를 많이 해야 됩니다. 기도를 해 나갈 때에 우리가 이 보는 것에 휘둘리지 아니하고 어, 참 이 보이지 않지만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을 따라가는 그런 우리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스라엘 우상 숭배의 제 본질은 아까 앞에서 잠깐 설명했지만 어, 하나님보다 사람을 더 신뢰하는 데서 어, 나오는 문제였습니다. 어, 이들이 이 우상을 만든 이유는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모세가 보이지 않기 때문이라고 했, 했습니다. 그래서 그 모세가 없으면 어, 참 우리를 우리가 이제 앞으로 살기가 힘들겠구나 이런 생각을 하면서 이들이 우상을 제작하게 되는데요. 참 우리 특히 우리 한국 사람들은 어, 정적인 정이 많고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에 굉장히 어, 예민한 사람들이라서 그런지 사람을 더 많이 의지합니다. 그래서 교회도 보면 어, 이렇게 그 어떤 그 사람 중심으로 교회들이 모이는 경우가 많고 어떤 어, 특별한 저, 그 사람이 있으면 그 사람을 주변으로 해서 교회가 형성되는 것들을 보는데 어, 뭐 그런 부분도 우리 또 하나님이 쓰시는 부분이기도 하겠지만, 그러나 중요한 것은 그런 사람이 결코 중심이 되어서는 안 되고 하나님이 중심이 되는 그런 어, 교회가 될 때에 또 믿는 사람이 될 때에 그 사람이 이런 우상숭배로 빠지지 않게 된다 하는 것입니다. 자, 이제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이스라엘이 아주 이렇게 놀랍게도 그 하나님과의 영광스러운 언약을 맺는 자리, 또 하나님의 그런 특별한 은혜를 받는 자리에서 오히려 하나님 앞에 범죄하게 되고 우상을 섬기게 된 이유가 무엇이었습니까? 첫째는 어, 하나님에 대한 구원의 은혜와 감사하는 마음을 잃어버렸기 때문에 그렇다. 그래서 하나님의 그 어, 베풀어 주신 구원의 은혜를 어, 또 잊어버리고 불평하고 원망하고 이런 어, 그런 마음이 되다 보니 그 어, 참 아주 감사가 사라진 마음 속에 이런 우상숭배의 죄악이 뿌리를 내리게 되었다 하는 것이었고, 그래서 우리가 감사하는 삶을 살고자 힘써야 된다 하는 것이었다. 둘째는 하나님을 제대로 알지 못했기 때문에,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은 하나님 말씀에 기초해서 예배를 해야 되는데 자기가 원하는 걸 만들어 놓고 그것을 섬기는 것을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이라고 착각하는 애굽식의 예배가 아니라 기록된 말씀에 기초한 예배를 드렸어야 되는데 그렇게 하지 못했기 때문이다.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셋째와 넷째는 하나님보다 사람을 더 의지하기 때문에 그런 우상숭배의 죄를 짓게 되었다 하는 것이었습니다. 눈에 보이는 사람을 하나님보다 더 의지하는 것은 그것이 우상숭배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사람을 사랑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께 순종하고 하나님을 바르게 예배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